안녕하세요. 여섯 시, 오전, 오전 여섯 시고요. 사실 하루 지났는데 어제 어, 이제 또 후기 넘겨야 되니까. 음, 어제 뭐 우연찮게 그냥 지하철 타다가 괜찮은 사람 있어서 한번 물어봤거든요. 네. 아, 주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내일 본국을 출국한다고 하셨는데 내가 그 오늘 수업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오늘 만날 수 있으면 만나고. 아주 미안하더라. 되게 잘 얘기해 주셨는데 그러니까 내가 자느라 답장도 늦게 하고 막 노느라고. 아 근데 뭐 어쩔 수 없지. 그 내일 가는 거는 내가 몰랐으니까 그건 뭐 어쩔 수가 없고. 음 그리고 그 원래 연락하던 여자애 만나서 재밌게 즐겁게 데이트도 했어요. 근데 걔도 이제 곧 본국을 가서 좀 나도 물어보기 애매하고, 근데 사실 같이 얘기는 했거든. 되, 되게 진실되게 하- 어 자, 속내 다 얘기까지 얘기 다 했, 했던 친구라서 음, 좀 그렇긴 하더라. 음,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오랫동안 관계를 간다는 걸 아니까 섣불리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 약간 음, 있을 때 잘해줘야죠 뭐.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고 내가 할 수 없는 게 있는데 할 수 없는 걸 깔끔하게 포기하고 할 수 있는 거에 최선을 다하는 거가 내가 나의 방법이에요. 그 사람 그 자기 본국 돌아가기 전까지 그냥 잘 대해주고 예뻐해주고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좋은 거지 않을까 그런 생각. 어차피 아픈 거는 그 사람이랑 나만 아픈 거잖아. 뭐 그럼 된 거 아니야? 하여간 뭐 그래요. 그렇게 된다고 하네요. 참 뭐 쉽진 않은데 가보겠습니다. 그게 이제 오늘 후기 며칠 차는 기억이 안 나네요. 근데 뭐 동영상 올릴 때 며칠 차인지 쓰니까, 그리고 내가 뭐 스킵하거나 하는 날은 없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그대로 올리면 될 것 같아요. 바이.